신대권! 반갑습니다. BNK썸 승리를 위해서 함께 응원할 응원단장 신대권입니다. 자, 오늘 경기 BNK썸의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박수, 힘찬 응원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 텐데요. BNK 한번 화이팅! 큰 목소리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BNK! 자, 조금 더 큰 목소리로 BNK! 자, 이 목소리 그대로 이어서 우리 선수들 이름 세 번씩 연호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갑시다! 3 포인트 이소희, 다같이! 네, 목소리 조금 더 빠르게 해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이번에 안혜지 선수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3 포인트 안혜지! 안혜지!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여러분들 북소리에 맞춰서 우리 선수들의 이름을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한별! 3 포인트 김한별! 다같이! 김한별! 김한별! 자, 요거보다 목소리 조금 더 크게 경기 중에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clapper 들고 계신 분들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요. 자, 없으신 분들은 맨손 박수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박수 갑시다! 양손 들고! 자, 한 번 더 머리 위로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많이 많이 보내주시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 clapper 들고 계신 분들은 펴서 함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lapper 펴서 머리 위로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손 들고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clapper 없으신 분들은 양손 들고 우리 선수들 승리의 찬가, 부산 찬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갑니다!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부산! 부산! 자, 머리 위로 함께 돌려주세요! 오른쪽, 다시 왼쪽, 다 같이 오른쪽. BNK 힘찬 목소리 같이. BNK 양손 들고. 자, BNK의 승리를 위해서 힘찬 박수와 함성 5초간 발사! 머리 위로 오른쪽 돌리고 돌리고. 머리 위로 다 같이 힘차게 돌려주세요. 오른쪽 왼쪽 양손 들고. 자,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 발사! 감사합니다.